안녕하세요, 유진입니다. 오늘은 저와 함께 선풍기를 가지고 놀아볼 건데요. 오늘 선풍기는 롯데마트나 그런 곳에서 살 수 있는 미니 선풍기를 가져왔어요.
키가 봐봐. 잠시.
이 미니 선풍기는 친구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은, 좋은 아이템이에요.
이거는 캡틴 아메리카. 이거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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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하세요.
자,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죠.
이거는 엄청 대박 크니까요. 조, 저쪽에 끼
그런데 여기에 손가락을 집어넣으면 다칠 수도 있으니까 친구들은 손가락을 짚지 마세요.
이쪽에 돼 있어요. 그러면 이제
여기 보면 사용소 안전망 사이로 금속 등 기타 이물질은 넣지 마십시오. 특히 어린이는 주의시켜 주십시오. 라고 써져 있기 때문에 한번 그러면 어떻게 쓰는 법인지 알려줄게요.
그럼 이제 바람을 한번 틀어볼까요? 저는 미끼기가 있어서 미끼로 틀어야 돼요. 호잇. 이거 안 되죠?
몰라요. 자, 여기에 보면 선풍기 모양, 선풍기 켜지는 모양이 있는데요.
엄마, 엄마 이리 와봐.
이 모양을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윙윙 돌아가요.
나 바람이 안 나와.
써볼게요. 엄청 시원해요.
바람이 안 나와. 응.
안 나와, 안 나와. 되나?
왜 이렇게 하는데 나는 왜 안 나오지?
한 보자. 너 한 보자.
응.
나오잖아. 안 나오네.
나는 안 나왔는데.
어, 고장났다, 이거.
아, 콘텐츠, 이, 이거요.
아니야, 아니야. 이거 됐.
우와, 그래.
이렇게 나는 캡틴 아메리카.
저는 미키죠.
자, 제 걸 보여드리도록 하죠.
전 미키인데요. 엄청 바람이 세대요.
자, 미키인데, 여기에 레버가 미키라서 귀엽죠?
네? 그럼 이제 바람을 한번 그래.
자, 이제 바람을 한번 쐬보도록 하죠.
이, 이렇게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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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
엄청 시원하네. 우와, 우와, 우와.
우와, 요요요요, 유진, 유진휴, 유료 기르슈, 하이, 유자, 뒤로 DJ 맥스, 조조, DJ 맥스, 또들기라도, 아우, 아우, 깨르세, 노래방, 노래방, 요, 따, 주, 지라수, 질라, 지라주, 파, 두, 다, 지라주, 질라, 지라주, 어, 어, 바람의 신유진, 여요, 게스주, 어, 여러분 차례, 저, 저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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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쪽도 써 있는데요. 이쪽에도 써 있는데요. 이쪽에도 써 있는데요. 오늘은 온, 오늘 오늘 오늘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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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북글고서 슬프기를 해보니 어떨까요?
좋아요.
한번 써볼까요? 근데요.
어?
자, 뭐 주세요?
더 밝아졌네요.
됐다. 그 다음에 내가 틀어볼게요.
더워서 여름에 온, 오늘은 여름의 시작. 친구가 한 명 놀러 올 건데요.
누구야지?
바로 이주환과 이주환과
다음이.
이주환 여동생 다 이다은이 놀러 올 겁니다.
그럼 이제 바람을 틀어볼까?
그러면 그건 영상을 못 하, 영상을 못 올릴 테지만 못 올릴 수도 있고 올릴 수도 있지만 못 올리면 댓글 왜 못 올렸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알려드릴 테니까 혹시 알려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무슨 일이 있다 그러면 무슨 일이 있을까봐 걱정되시면 댓글도 무슨 일 있어요?
그러면은,
라고 해주시면 유진가 꼭 답변 드릴게요.
그러면은 구독 누르면은 이 선풍기를 다른 친구들한테도 보내주겠습니다.
오케이. 그러면 친구들 오세요. 자, 오늘 이벤트.
슬프네.
오늘 이벤트. 구독, 구독을 누른 사람한테 구독을, 구독을 한 번 누른 사람한테 이 선풍기 한 개를 하- 한 명을 뽑아 이 선풍기 한 개를 드립니다.
그런데 이거는 안 돼요. 이거는 왜냐면은 이쪽에 손 오늘 아파서 안 줄 거예요. 헤?
이걸 줄 거니까 구독 꼭 꾹꾹 그리고 좋아요 누른 사람은 이걸 이걸 두 개 두 개 원 플러스 원으로 받을 수 있어요. 그러면 안녕 친구들 안녕
이거는 안 이거는 두 개, 이거는 두 개를 못 받아요. 이거는 이거는 이쪽에 아파서요. 이제 한번 돌려볼까?
친구들 안녕.
안녕.
그때까지 친구들이랑 친하게 지내고 엄마 말씀 잘 듣고 잘해요. 알겠죠?
네.
안녕.